2025년 1월 23일 목요일 삼성언팩 행사에서 갤럭시 S25 시리즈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국내 사전 예약은 1월 24일 금요일부터 2월 3일까지 진행되며 2024년 2월 7일 정식 출시됩니다. 스펙 루머입니다. 갤럭시 S25 일반 모델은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을 탑재하고 램 12기가, 저장 용량은 256기가부터 512기가, 크기는 가로 70.4mm, 세로 146.9mm, 두께 7.2mm, 무게 159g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6.2인치, 120Hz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카메라는 후면 5천만, 전면 1200만 화소가 탑재되며 배터리는 4000mAh, 25W 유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가격 루머입니다. 갤럭시 S25 일반 모델 출고가는 전작 대비 15만원 인상된 256GB 130만 5천원, 512GB 149만 8천원입니다. 디자인 루머입니다. 디자인은 이전 세대 갤럭시 S24 제품과 전체적으로 비슷하며 베젤이 더 얇아지고 후면 이중 레이어 카메라 링이 적용되며 색상은 블루, 실버, 블루, 그린이며 삼성닷컴 한정으로 블루 블랙, 핑크골드, 코랄레드가 출시됩니다. 사전 예약 정보입니다. 쿠팡, 11번가, 삼성닷컴에서 자급제폰 사전 예약이 가능하며 구매 링크와 할인 혜택 정보는 유튜브 댓글을 확인해주세요.